뭐 되게 복잡하네요.
예, 예.
꼼수, 되치기, 편법, 도돌이표요.
예.
이게 뭡니까?
예. 지난 사 일오 총선 과정에서 거대 양당이 만든 이 비례위성정당.
맞죠? 만기 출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십, 오는 이십칠일 날 우리나라에서 이제 출소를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미국 법무부가 그, 그동안 이제 손 씨의 출소를 앞두고, 출소를 앞두고 범죄인 인도 조약에 따라 손 씨를 강제 소환해라 라고 요구했고, 미국 검찰은 진작부터, 아니 지난해 시월 이미 손 씨에게 아동 음란물 배포 중 아홉 개 혐의를 적용해 미국 법원에 기소까지 해둔 상태입니다.
음,
미국으로 가면은 이제 분명 엄청난 중형이 예상이 되는데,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우리나라 국민인 손 씨를 미국으로 좀 보내달라는 <laughs> 예.
그러겠네요. 아, 미국으로 다시 이제 출소를 하는데 다시 미국으로 가서 또 들어가라고.
예. 예, 미국으로 보내달라는 청원까지 올라와서 이미 답변 기준인 이십만 명을 넘기기도 했습니다.
어, 아이고.
우리가 미국 그러면 이제 세계 최강대국이고 한 번쯤은 여행을 한번 가보자라는 나라인데, 손 씨에게는 절대로 가기 싫은 나라, 가고 싶지 않은 나라가 된 겁니다.
네. 아마 저 미국으로 가게 되면 아마 저 평생 동안 안에 갇혀 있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맞습니다. 특히 주범이다 보니까 아마 더욱 큰 형이 예상됩니다.
네.
그 성착, 성착취 범죄자를 미국으로 보내달라는 이러한 국민들의 요구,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우리나라 사법부가 그동안 성착취물 내지 미성년자 음란물에 대해서 관대한 판결을 내려왔다는 반증입니다.
아, 그렇, 그렇네요.
예, 사법부도 이제 국민의 눈높이와 국제적 기준에 부합하는 양형 기준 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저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이게 청원이 많이 올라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자, 어, 마지막 소식은요.
예, 마지막 소식은 이제 코로나 십구발 보릿고개의 시작입니다.
아, 진성 씨의 보릿고개.
예, 맞습니다.
이게 지금 솔직히 뭐 농담한 거지만은 지금 상당히 심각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 보릿고개잖아요, 지금.
예.
예, 맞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경제 위기 생각보다 심각한데요. 당장 기업들이 구조조정에 나선 가운데 현대자동차그룹이 어제 전 계열사 임원 연봉의 이십 퍼센트를 일괄 삭감했고 노조는 임금 동결할 테니 고용을 보장해달라라는 요청까지 한 상황입니다.
네.
현대자동차의 위기는 철강, 부품 등 그 연관업계에 줄줄이 영향을 미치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젠 자동차 산업 생태계 자체가 붕괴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죠.
또한 국내 기업들의 어려움은 고스란히 고용 쇼크로 이어, 이어지는데 최근 이제는 김용범 기획재정부 일 차관이 삼월 취업자가 십구만 오천 명 감소했다. 해일과 같은 고용 충격이 불어닥쳤다라고 했습니다.
네.
하지만 현장에서 느끼는 기업들의 어려움 그리고 고, 그리고 이제 근로자들의 어려움은 해일이 아닌 쓰나미 수준이라는 평가인데요.
음.
코로나십구의 직격탄을 맞은 항공과 여행업계는 더욱 심각합니다.
아유, 여긴 진짜 답, 답이 안 나온다 그러던데 지금.
예, 뭐 당장 아시아나항공은 전 직원, 그러니까 임원뿐만이 아니라 전 직원 무급휴직을 시-, 무기한 연장했고요.
아,
하나투어, 모두투어와 같은 대형 여행사는 진작부터 무급휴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는 코로나십구 사태, 당장 단면, 당면한 문제는 확진자를 감소시키고 치료에 집중하자. 이게 당면한 문제였습니다.
네.
이 당면한 문제에 집중한 결과 어느 정도 지금 안정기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하는 등 안정기에 접어들었는데 이제부터는 코로나 보릿고개를 극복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이 특히 중요한 시점 같은데요.
음.
최근의 논의가 이젠 당장 눈앞에 보이는 긴급재난지원금 백 퍼센트에게 주냐 칠십 퍼센트에게 주냐 여기에 치중되어 있어서 사실 안타깝습니다.
네, 네.
긴급재난지원금은 일시적으로 소비를 촉진시켜 막힌 경제를, 경제를 풀어준다는 점에서 의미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근본적인 경제위기의 해결책은 아닌 게 분명합니다.
당연히 아니죠.
예, 기업과 자영업자의 수익이 안정되고 일자리가 보장되고 가계의 지속적인 수익이 돌아가게끔 하기 위해선 사회적 논의의 중점을 긴급재난지원금이 아니라 곧 닥쳐올 경제위기 극복에 맞춰야 되고 이는 노사정과 금융기관까지 포함한 전문가 협의를 통해 과감한 금융지원, 세제 혜택이 전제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지금 그 이승기 변호사님, 제가 지금 여기다 지금 볼펜으로 좀 썼는데 긴급 재난지원금을 요번에 뭐, 뭐 백 퍼센트든 칠십
예. 예.